세이버 도전해봐야겠다. 시베이브.
아, 고스트 오브. 일단은 고쿠 아까처럼 두 마리 이 업그레이드 해주고 뒤에 깔고, 그 다음에 데스크탑이 있다가 눈치 보면서 다 되면은 깔아주고.
깔아?
아, 그치. 올킬은 뒤에 깔아야 되고, 시작하자마자 그
아, 왜?
어?
데스크탑에 있다 눈치 보고 깔아주고.
아이 좀 왜?
그리고 아까 어떻게 잘라냈지?
그거 방금 전에 올킬이 그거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이강식 하고
그치, 이가씩 하고, 그치.
조금 안 막혀서 제가 그거 세 마리 그거 좀 찍어줬어요. 아, 오토 스킵 꺼놨네.
여기를
다들 오토 스킵을 켜놔주세요.
깔끔하게 잘라내는 방법 없나?
진짜 초반부터, 극초반부터 베지터 설치하면 될 것 같은데.
극초반? 그럼 뒤에 고쿠 간 게 부담이 되잖아.
예.
그걸 또 지워야 되잖아. 그럼 그 초반부터 여기다가 그냥 고쿠 깔아버려 그냥. 그러면은 아니 한 마리만 일단은 그 깔자. 일단은. 그러면 데스크탑 얼마 있으면 지금?
저요? 지금 146원이요.
146원? 뒤오만 안 되겠나?
지금 그거 시베이브만의 그거 세이브 만드는 거 도전 중이어서.
에어가 몇 웨이브에 나오지?
왜요?
멀었나? 그러면은 올키라 시작하자마자 아니 그 올킬 그 돈타고 없어 안 됐구나.
40에 응.
애매한디.
나중에는 그냥 극초
물가르라고 하려고 했어.
아, 그럼 레벨업 안 된 베지터로
나중에 그냥 예.
그걸로 일단 막자.
절대 안 막아질걸요 그거?
그런가? 데미지 안 되려나?
데미지 개똥 쓰레기.
지금 피가 얘네가 2000인데 절대 안 막아져요 이거. 8마리 깔아도.
베지터 1레벨 남나?
예, 너무 낮아요.
일단 넘어가자. 어차피 50은 넘어갈 테니까. 53에서 멈추나?
하기 참. 뭐, 아하.
이제 슬슬 천천히 갈 준비하자.
예? 아, 방금 전에
엘빈 또 실수했다. 죄송.
아, 그래서 딜이 안 들어간 거였구나.
아니 방금 실수했는데 뭔 소리?
계속 실수했잖아.
방금 실수했는데요?
조로노조바나 좀 도와주고 한번 싹 리셋하자.
오, 멜빈이!
조로노조바나 일단 써주고.
아니 끊겼다고 지금 2단 버프만 되는 중.
이게 다 데스크탑 때문이야.
51.
엘빈이 망했어요.
1, 2, 3, 4, 5, 6, 7, 8, 9, 10, 11, 12.
뭐 원리까지 안 써도 돼요. 아니 이제 써. 10 했어.
습관적으로 그냥 안 하는 건데.
아니, 그래서 아까 말했잖아. 15초에 썼냐고. <laughs> 10에 쓰라고.
그냥 깜빡하는 거지.
이제 집중하면 돼요.
<laughs> 오케이, 스킨 끄고. 그치?
오케이, 나는 53 스킵 끄겠음.
난 캐야지.
그리고 이따가 그 뭐냐 스킵할 때
Oh my god, 얘 왜 이렇게 피 많냐. 예.
조로조반 안 되냐?
아, 먹을걸요? 잠깐만요.
스턴 먹었네? 왜 스턴 먹었지? 멀린.
방금 전에 스턴 썼어요.
고주 이 설치했구나.
오케이, 먹네. 그러면은,
아니, 걔 조로조반은 지울 필요 없어. 아직 두 마리나.
아, 맞다!
걔네들 설치해놓고 어차피 자리 있잖아. 지금 자리 몇 칸 남았어?
안 추워, 지금? 고쿠까지 안 깔아서. 이제 안 먹는 애들. 오, 오케이.
53. 나 또 고쿠나 좀 깔아볼까? 지우고. 가치가 없으니까
아니, 이제부터 많이 뭉쳐놔야 된다. 아, 잠깐만. 시정하자마자 죽는 건 또 몸이. 이 미나트 멈췄다. 이런, 얘만 때리고.
발렌타인 여기 깔아놓고 한 마리.
네, 한 마리만 깔아.
혹시 모르니까
원래 엘빈이 그거 발렌타인 해야 되는데.
엘빈 주고. 올킬은 엘빈만 집중하고 저기 데스크탑이랑 내가 시간 날 때 위크로 바꿔놓자.
아, 오케이. 저 이미 다 위크로 바꿔놨을걸요? 어, 바꿔놨네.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잡았다.
그 다음에 내 건
아니네. 아, 깜짝이야. 아, 옛날에 6억이었으니까. 오, 훨씬 많이 갔네, 지금.
퍼스트 스트롱. 오케이. 고쿠 깔아주고.
일단 초반에 많이 뭉쳐놔야겠어. 그래야 딜 많이 나가.
엄청 빠르다. 하나, 둘, 셋.
좋았어.
오케이.
돈이 30만 원이 남는데? 아씨, 어디다 쓸 데가 없는데.
국 깔았죠?
응?
국 깔으셨죠?
어, 다 깔았지 이제.
발렌타인 까세요. 발렌타인도 제일 조금이나.
어, 발렌타인 왜 깔리지? 잠깐만, 1, 2, 3, 4, 5, 6, 7, 8, 9, 10.
부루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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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루마.
뒤에도 깔았는데?
부루마 한 마리. 부루마 한 마리나.
그럴까, 발렌타인 쓸까?
예. 조금이라도 힐러.
80렙이니까. 아, 1렙이네? 어. <laughs> 14,000이네?
<laughs> 옛날에 30두 마리 했을 때 어떤 분이 이거 발렌타인 실수로 쓰셨는데. 하나, 둘, 셋.
이제 좀 있으면 50, 57, 8이다. 이제 에어 준비해야 된다 이제.
네, 56대 풀 스킵.
어차피 딜은 충분할 것 같으니까는 스킵하지 말아보자.
네.
에어 잡히나 안 잡히나. 아, 지금 피 몇인데?
아, 절대 안 잡힐걸요?
몇이야 이거? 20, 100, 1000, 만, 10만, 100만, 1000만, 5000만이네.
거기급 아니에요? 거기. 저번, 어제, 아니, 그거, 어제 그거 했던데. 뭐였냐?
56에서 스킵해볼까?
그거, 챔피언. 네. 항상 하던 대로 합시다. 뭐, 바꾸지 않고.
아, 그래. 어차피 딜은 더 나올 것 같으니까. 요것만 잡고, 요거 잡고 이제 스킵하자.
훨씬 많이 나오네. 네. 훨씬 많이 나오고 있어서. 아, 잠깐만. 저도, 아, 잠깐만. 저도 설치 안 해도 되구나. 지도가 나. 거기 클론 벌써 잡았다.
아, 이제 여기다가 조로도 하나 설치해 놓자. 에어 나오면 쓸 놈. 어차피 네가 하니까 네가 제가 될 거야. 3마리 남았어.
네. 세 마리 다 나오면은,
아, 여기 안 되겠다.
네.
여기겠다. 3마리 다 하면 다 나오고 여기겠다.
그럼 아니, 여기 있는, 아, 한 마리 그냥 깔자.
아, 여기 있어?
자리 많잖아요. 왜 자꾸 난 조를 지울까? 습관돼서 이런가?
56까지 잡자 그냥.
에? 못 잡을 것 같은데? 일단 스킵 해놓을게요.
56? 56에서 에어 안 나와.
아니, 나오는데 56에서 스킵해서 그거 나오는.
그러니까 스킵 50, 정확히는 57에 나올걸?
아, 56에 나오는데 그거 스킵 돼서 그걸걸요? 아닌가? 아,
정확히는 57에서 나올걸? 봐봐 한번. 어디 보자.
스킵하면.
어차피 조르노 있잖아. 지금 아 스킵 안 된 거지. 냅둬봐.
일단 저 오토 스킵 켜놨어요.
아 그래? 일단 가자. 스킵 된 김에. 일단 에어 나오면 이거 쓰고 조르노 최대 아꼈다가 아낀다기보다도 에어 때문에 그냥 안전빵으로 쓰는 거지 그때.
한 마리가 딜. 이거 다 가져간다. 안 된다.
아 그치, 앞에 것만 그치. 아, 앞에 것만 그치. 스턴 주고. 좋아 좋아 좋아. 에어가 좀 있으면 나왔는데.
앞에 있는 애는 일단 탕 이어드.
아 그렇지 그렇지. 에어 없을 때 한번 싹 넘겨주고.
바로,
좋아.
습관적으로 바로 지웠네.
역시 고조 있는 사람이 있어야 돼.
네, 엘빈, 깜짝이야. 얘 뭐야?
얘는 피가 맞네.
못 잡겠다.
얼마 없을 줄 알았는데.
놔둬야겠다, 그냥.
에어 이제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나오면 한 마리 뒤졌냐? <laughs> 왜 안 나오냐? <laughs> 그냥 쓰자. 한 마리 뒤졌나 본데 어딘가에서. 왜 안 나오냐 에어? 한 마리 어디 갔냐?
어제 고쳐졌나?
아, 앞에 거 그냥 앞에 것만 스턴해 그냥 앞에 것만. 그 다음에 에어가 그쪽 오면 에어만 스턴하고. 걔는 잡을 것 같아. 스턴하면 반피.
앞에 거 지금 피 얼마예요?
걔 스턴하면 잡힐 것 같아. 스턴해야 잡힐 것 같아.
어? 왜 안 먹어? 아, 멀리.
예. 바로 지우고 바로 그 위치에 에어 잡을 준비.
아,
걔 잡혔어, 걔 잡혔어, 걔 잡혔어, 걔 했어요 돼. 에어 준비, 에어.
네, 둘 다 이 범위 들어오면 바로 쓰겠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쟤 안 잡혔네. 그래도 어차피 에어가 두 번째 에어가 더 빨라갖고 어차피 상관없어. 에어만 잡고 가.
둘, 거의.
나 따라가겠다. 저 고조 한 마리구나. 발렌타인 쓸 준비하고 따라가야겠다. 아, 나머지 신경 쓰지 마. 올키라 멀리 멀리 막 깔아.
하나, 둘, 거의.
멀리 막 그냥 대충 level up 안 되니까 막 깔아.
검수, 검수!
맥스라서.
검수, 검수 한 마리.
맥스리치라서 안 돼.
지어야지 그 돈타워를.
검수 한 마리. 하나, 둘,
괜찮아, 여기다가 이렇게 어차피 저거
어디다가 가라?
셋.
에어보다 못해. 아까 말했잖아, 막 깔라고.
잠깐만, 얘 그냥 조져서 먹일게.
막 이렇게 띄엄띄엄 깔라고. 띄엄띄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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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프 준 다음에.
왜?
그래야지 뒤에 애들이 늦게 가서 우리가 딜을 최대한 넣어서 그래야 딜작이지.
하나,
그게 에어 잡는 이유는 에어를 잡으려고 잡는 게 아니고 시간 끄는 거지.
잠깐만, 망했다, 망했다.
아, 그 턴 먹이게?
최대한 애들이 뒤에 있는 게 어차피 max 걸리니까.
턴 먹이게?
그렇지요. 막 그냥 업그레이드 안 해도 된다고.
하나, 둘, 셋.
막 갈라는 거죠. 띄엄띄엄.
제 아스토 설정해주세요, 검수.
왜 이렇게 검수 안 먹히고 가는 애들이 많냐.
둘, 셋.
어차피 에어보단 앞에 안 가.
자, 자. 아, 부르마 키트브.
80억,
하나, 둘, 셋.
90억.
역대급. 지금까지 역대급.
엘빈 내가 너무 잘 썼다.
아니야, 올케라 계속 계속 엘빈 줘.
하나, 둘, 셋.
내가 엘빈 너무 잘 썼다. 인정?
고조 이제 그치, 계속 그렇게 해봐. 근데 한 마리 나루토 역전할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잠깐만, 제발. 오케이.
야, 이거 같이 깔았으면 에어 잡았다, 그치? 앞에 거 미나토들은.
아, 그니까요. 물피 깔아도 잡고. 잠깐만요. 저 이거 한 번만 더 먹이고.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
오케이.
내가 알아서 쓸게.
네.
한 번 더 먹이 생각해. 근데 고조 빨리 깔아, 빨리 깔아.
아, 형이 그냥 지금 까세요. 그냥 제발. 그냥, 오케이.
고조 깔아. 지금 고조 깔아, 고조 깔아. 한 번 더 써 먹일 수 있어 이거. 미리 깔아놔.
깔아놓고
얘네들 이거 풀리는 순간 고조 쓰면 돼.
혹시 모르니까 조도덕 한번 써봐야겠다.
고조 먼저, 아, 그치. 조르노 쓰자마자 바로 고조 써버려. 이속 굉장히, 굉장히 빠르대 얘네들. 막았다. 오, 막아지는구나.
아, 미나토들.
오, 좋았어, 좋았어. 바로 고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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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조. 좋았다. 오케이. 시간 더 갔다. 오케이.
오, 120억.
120표.
하나, 둘, 셋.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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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그것까지 안 돼.
아.
그건 욕심이지.
<laughs>
그건 욕심이지. <laughs>
야, 12, 12비. 전.
125. 아, 125 맞나?
예.
아, 고생했다.
와, 처음으로 120억, 100대 100억대 넘었다.
아, 내 캐리.
다음에 더 많이 가겠지. 다른
솔직히 내 캐리야.
다음에 그거 시정 2명 쓰면은 앞쪽에 뭉쳐놓으면은 그거 200억 갈 거예요.
같이,
솔직히 내가 제일 제일 힘들어.
같이만 있어도 200억 갈 것 같아.
음. 아, 진짜인가?
<laughs> 아, 에어 한 마리가 좀 더러울 것 같은.
<laughs> 네. 다음에.